한 가지 미리 양해 말씀드립니다. 오늘은 아시는 것처럼 영화 제작 보고회이니만큼 영화와 관련된 질문을 중심으로 질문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혹시 여기 계신 기자분들께서도 혹시나 좀 궁금해하실 그 부분이 있을 것 같아서 제가 먼저 박시후 배우님께 질문을 하나 드리고 이야기를 이어가도록 할게요. 최근에 그 공식 입장을 밝히긴 했지만 이 자리를 빌어서 그 궁금해하실 기자분들께 혹시 전하실 말씀이 있는지 간단하게 얘기해 주세요.
네, 일단 영화 제작 보고회가 저에게는 15년 만인 것 같아요. 네, 제작 보고회를 통해서 제 개인적인 언급을 하는 거에 있어서 굉장히 큰 만감이 교차하는데 여기 계신 감독님과 배우분들에게 죄송한 마음이고요. 다만 작품을 위해서 말씀드리자면 보도 자료로 말씀드린 것과 같이 명백한 허위 주장에 대해서 지금 법적 절차를 밟고 있는 상황입니다. 네, 법의 심판에 맡기겠습니다. 많은 이해와 양해 부탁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자, 그러면 기자님들의 질문 받겠습니다. 질문 있으신 분은 자리에서 손 들어서 표해 주시면 저희 진행요원이 마이크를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양해를 부탁드리면서 영화 제작 보고회이니만큼 영화와 직접적으로 관련이 있는 좋은 질문들 많이 부탁드려 봅니다.
영화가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15년 만입니다. 네, 15년 만에 촬영이라서 굉장히 영화 촬영장이 그리웠었어요.
신의악단 어떻소?